앉는 자리별 성격 유형. 벽 가까이 앉는 사람. 타인과의 관계를 다소 꺼리는 경향이 있고 주변을 조용히 관찰하는 걸 선호해요. 한가운데 앉는 사람. 자기 표현 욕구가 강하고 낯선 사람과 가까이 있는 걸 불편해할 수 있어요. 독립적인 성향이 강하죠. 구석에 앉는 사람. 눈에 띄는 걸 피하면서도 주변을 관찰하고 싶어 해요. 결단력이 부족하거나 조심스러운 성격일 수 있어요. 입구 근처에 앉는 사람. 성급하고 예민한 성향이 있으며 빠르게 자리를 뜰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일 수 있어요. 창을 등지고 앉는 사람. 자신을 실제보다 과장되게 보이려는 경향이 있고 겉으로는 자신감 있지만 실속은 부족할 수 있어요. 이런 분석은 어디까지나 재미로 보는 것이 좋고 사람을 단정짓기보다는 대화의 소재로 활용하면 좋아요. 혹시 본인이 자주 앉는 자리가 있다면 그 이유를 한번 되짚어보는 것도 흥미로울 거예요.